자, 키쌈님, 리제 만화. 카와리제는 애교쟁이, 리제 리제 애교 좋아. 상당히 많은 사심이 들어간 그런 만화라고 볼 수 있네요. <laughs> 땡땡님이 천 원을 만화로 리제 애교하는 거 그리면 오. <laughs> 이제 피엔나가
포포르 포르 리제야. 맞아. 피피엔 애교 애교 리제님의 애교. <laughs>
푸푸푸푸
오케이 푸푸푸. <laughs> 리제님 리제님.
피엔나들 무슨 일이에요?
저희 놀이 하나 같이 해요. 같이 놀아요.
갑자기? 그래, 무슨 놀인데?
푸푸푸 그건
가와리제는 애교쟁이 대본.
이거 읽는 놀인데 리제가 술래니까 이거 읽어주십시오.
에이, 이게 뭐라고. 피엔나가 원한다면야 뭐든지 괜찮...
어, 리제는 너무 귀여워서 공주님이잖아, 공주님. 리제 리제는 짱이라고. 비엔나들 많이 많이 좋아하지.
<laughs> 이야!
이것도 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리...
리. 음료.
하겠냐! 이거를! 하겠냐고! 그래서 <laughs> 이거를 하겠냐고! 하겠냐고! 들어가 임마! 뭐 미쳤나? 안 됩니다. 리제는 부끄러워서 이런 거 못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용하는 건 안 해줍니다.
빨리 캠 키우고 대사 해주세요.
이야! 리제가 물론 만화를 그리면 더빙을 한다고 했지만 이런 걸 한다고는 안 했잖아!
애교할 때까지 숨 참는다.
잘 가시지. <laughs> 아, 그러면 한 번만 해줄 거예요. 한 번만. 다음부터 이런 어? 이런 노림수 만화 해도 안 해줄 겁니다.
온리업 깨고 나서는 지씨에서 거라고 하던데.
다음부터 이런 노림수 만화 안 된다 임마! 너 큰일 난다. 음. 리제 리제는 공주님이니까 너무 귀여워. 이런 거 안 해도 충분히 귀엽다고 생각해. 비엔나도 리제 좋아하지? <laughs> 됐지? 리제도 비엔나 너무 좋아. <laughs> 야, 너 진짜 이런 거 다시 시키지 마라. 죽어라 불러라 거짓말의 노래를 죽어라 따라쳐 악마들.